이 영상에서는 유아특수교육과를 졸업한 후 진로에 대해서 이야기하겠습니다. 이 영상의 목차는 취업할 수 있는 기관입니다. 특수학교 유치원 정교사 2급 자격증을 가지고 취업할 수 있는 기관에는 특수교육지원센터, 특수학교 유치부, 유치원 특수학급, 어린이집, 사설치료센터, 복지관, 병원학교가 있습니다. 특수교육지원센터는 교육청 산하의 기관입니다. 유아특수교사는 특수교육지원센터에서 순회교육이나 가정교육을 통해 영아를 직접 가르칩니다. 특수교육지원센터는 임용고시 시험을 통해 발령을 받습니다. 특수학교는 신체적, 정신적, 지적장애 등으로 인하여 특수교육이 필요한 사람에게 유치원, 초등학교, 중학교 또는 고등학교에 준하는 교육과 실생활에 필요한 지식, 기능 및 사회적응 교육을 하는 곳입니다. 특수학교의 종류에는 특수학교 유치부가 없는 곳, 특수학교 유치부가 있는 곳, 유아특수학교가 있습니다. 특수학교 특수교사는 장애아 대상으로 수업하는 것은 물론이고 일반 교사가 학교에서 하는 실질적인 학교 업무를 합니다. 특수학교 유치부는 크게 공립특수학교와 사립특수학교로 나눌 수 있는데요. 공립특수학교는 임용고시 시험을 통해 교사로 채용됩니다. 사립특수학교는 임용고시 시험을 통해서 교사로 채용되는 곳이 아니라 학교 자체 시험을 보거나 교육청에서 주관하는 사립학교 교사 위탁선발 시험을 통해 교사로 채용됩니다. 유아특수학교는 사립특수학교로 임용고시 시험을 보지 않습니다. 유치원은 지방자치단체가 설립하고 경영하는 공립단설 병설 유치원과 법인 또는 사인이 설립하고 경영하는 사립유치원으로 나눌 수 있습니다. 공립유치원은 임용고시를 통해 교사로 선발되고 사립유치원은 임용고시 시험을 보지 않고 유치원 자체 시험을 통해 교사로 선발됩니다. 특수교사는 특수학급에서 특수교육 관련 업무를 전담합니다. 개별화 교육계획을 구성 및 실행을 하고 평가합니다. 또 체험학습이나 방과 후 수업과 같은 모든 과정을 한 명이나 소수의 특수교사가 도맡아서 합니다. 어린이집은 장애통합 어린이집과 장애전문 어린이집으로 나눌 수 있습니다. 장애통합 어린이집은 3명 이상의 장애 영유아를 보육하는 어린이집입니다. 장애 전문 어린이집은 12명 이상의 장애 영유아를 보육할 수 있는 시설을 갖춘 어린이집입니다. 장애통합 어린이집과 장애 전문 어린이집은 교육기관이 아닌 보육기관이므로 임용고시 시험을 보지 않습니다. 장애 전문 어린이집에서는 장애 아동의 개별 수준에 적합한 보육 서비스와 치료 서비스를 같이 제공합니다. 사설치료센터는 장애인의 장애에 맞는 다양한 재활 프로그램을 실시하고 일상생활 능력 향상 및 지역사회의 적응을 도와서 장애인의 전인적인 발달을 지원합니다. 언어치료, 놀이치료, 미술치료, 음악치료, 인지치료와 같은 재활 프로그램을 실시합니다.
치료센터의 종류에는 언어치료센터, 놀이치료센터, 미술치료센터, 음악치료센터, 인지치료센터, 감각치료센터, 운동치료센터, 상담치료센터, 발달지원센터가 있습니다. 사설치료센터이므로 임용고시를 보지 않습니다. 복지관은 사회를 구성하는 모든 구성원들에게 사회복지 서비스를 제공하고 그들로 하여금 자유롭게 서비스를 누릴 수 있는 기관입니다. 복지관에서는 재활 프로그램이나 치료 프로그램을 제공합니다. 복지관은 교육기관이 아니므로 임용고시를 보지 않습니다. 마지막으로 병원학교입니다. 병원학교는 병원 내에 설치된 파견 학급 형태의 학교로 장기 입원이나 지속적인 의료적 지원이 필요한 학생들에게 학업 기회를 부여하고 또래 관계를 유지시켜주며 학습 및 정서적 지원을 제공하려는 목적으로 운영합니다. 병원학교는 교육기관이 아니므로 임용고시를 보지 않습니다. 출처입니다. 유아특수교육과를 졸업한 후에 진로 이야기에 관한 영상을 마치겠습니다.